짠! 이게 뭘까요? 얘네는 마카롱이에요. 정말 먹을 수 있는, 잠깐 제가 들었을 때 뭐가 보였죠? 얘네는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놓으면 투톤으로, 마카롱은 한 가지 색이지만 이렇게 배색으로 좀 더 예쁘게 디저트를 손님한테 꺼내 놓을 수 있는 그런 마카롱 그릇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얘는 고양이. 얘를 여기다 놨다가 마카롱 먹으려고 딱 집으면 고양이 얼굴이 싹 나타나는 거죠. 얘는 토끼. <laughs> 토끼를 핑크색 마카롱 놔도 또 예쁘죠. 이렇게 얘는 모양이 토끼인데 토끼 귀 쪽을 이렇게 손잡이로 해서 사용하시면 이렇게 이동하기도 좋아요. 얘는 가까이 보시면 기분 째지는 날 <laughs> 마카롱을 먹으면 기분이 째질 수 있죠. 이렇게 색깔을 여기저기 바꿔가면서 디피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거를 오늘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진짜 쉬워요. 자, 옆으로 치워놓고요. 제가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판을 미리 밀어놨어요. 정말 후딱 알려줄게요. 그리고 또 하나, 얘는 부직포예요. 그냥 일반 문방구에서 살 수 있는 부직포를 제가 토끼 모양으로 미리 잘라놨어요. 왜 부직포로 하냐면 종이 같은 걸로 하면은 점토에 수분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종이가 나중에는 막 낭창낭창해지고 찢어지고 그러거든요. 근데 이런 부직포로 모양 본을 떠놓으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자, 얘를 잘라볼게요. 그냥 쭉 칼로 오리는 거예요. 최대한 선이 중간에 끊어지지 않게 서툴게 삐뚤게 잘리더라도 나중에 다듬으면 되니까요. 슉, 슉 이렇게 놓고 그냥 편하게 얘를 떼주세요. 그리고 얘는 잠시 옆으로 치우고, 저는 이렇게 큰 방석 스펀지가 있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은 없으신 분도 계실 거잖아요. 그럼 이런 기본 개인 스펀지도 가능하더라고요. 제가 조금 전에 해봤어요. 자, 일단은 안정적으로 여기다 두고요. 이런 석고틀이 필요해요. 이런 게 없다 하면 종이컵 있잖아요. 종이컵 안에 석고를 채워서 이런 틀을 만드실 수도 있고, 아니면 주변에 컵 같은 거 이렇게 밑에가 조금 빤빤한 그런 면이 있는 거면 좋겠는데, 얘를 그대로 이렇게 놓고서 팡 찍어도 되는데요. 얘가 붙어서 잘 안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많이 만들려면 이런 얇은 천을 대고 자, 위치를 잘 잡아야겠죠? 손으로 만져서 사방 여백을 잘 봐요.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냐? 그냥 한 방에 팡 눌러줍니다. 그냥 팡팡팡. 그냥 바닥이 스펀지다 보니까 그냥 팡 눌렀어요. 그러면 이렇게 <laughs> 한 방에 마카롱 접시가 완성이 돼요. 얘는 구워서 요거보다 좀 작아졌죠? 얘가 좀 마르면 이런 칼 지나간 날카로운 이런 모서리 부분은 스폰지로 잘 다듬어주면 돼요. 자, 어때요? 너무 쉽죠? 한 개만 더 만들어 볼게요. 여기도 실제로 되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그리고 저는 이 부직포 모양을 토끼로 했지만 응용할 수가 있죠. 밑에는 어차피 마카롱이 적당한 크기로 담겨야 하니까 이 원 지름 크기는 그대로 가고요. 여기까지 유지시킨 다음에 이렇게 고양이처럼 귀 모양을 다르게 하신다던가, 얘도 귀를 좀 짧게 해서 약간 수면 잠옷을 입은 것처럼 분홍색 잠옷을 모자를 씌워봤는데요. 저는 약간 갑자기 생각난 건 사과. 자, 원형을 똑같이 하고 이런 식으로. 이게 왜 사과냐? 슉. 이거 그냥 사과 이파리가 하나 이렇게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나중에 장식할 때, 그림 그릴 때 여기 턱 부분까지 초록색으로 하고 나머지를 빨간색으로 칠하면 사과 같지 않을까요? 아니면 이렇게 삐죽하게 해서 꽃갈모자 같은 형식으로 해도 되겠네요. 자, 이번엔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천 안 깔고 그냥 석고대로 바로 눌러볼게요. 이렇게 보면, 자, 주변 여백 이쪽, 이쪽 좌우 여백을 잘 살펴보고 가운데인지 대보세요. 자, 눌러보겠습니다. 꾹! 꾹꾹꾹꾹꾹. 오, 얘도 잘 되네요. 얘는 이제 나뭇잎이 약간 뒤로 꺾인다고 장식을 한 다음에 얘를 한 판 한 판이, 자, 오, 이렇게 됐어요. 이건 좀 전에 만든 거. 제가 가지고 있는 방석 스펀지가 조금 더 잘 찍히긴 하는데요. 얘도 썩 괜찮아요. 천을 대고 찍어서 덜 잘 찍힌 건가? 자, 한 번 더 찍어볼게요. 혹시나 차이가 있는가 해서.
잘 찍혔나요? 그냥 그렇네요. 이것도 이거 나름대로 예뻐요. 이파리가 너무 꼿꼿이 섰어요. 약간 변형을 주셔도 되고요. 샥. 얘는 풀립이다 라고 설득을 시켜봅니다. <laughs> 너무 꼿꼿이 섰다. 이렇게 몇 가지 스케치를 미리 해본 다음에 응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꼭 무슨 그림 장식이 없다 하더라도 그냥 이렇게 세 가지 색으로도 예쁘죠? 자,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